샌지와 빵집 주인, 코키 폴 그림, 로빈 자네스 글. 샌지는 젊었을 때 여행을 많이 했어. 거친 바다를 건넜고 뜨겁고 넓은 사나, 사막을 지나가기도 했지. 어느 날 샌지는 전설의 도시 후라치아에 도착했어. 이곳은 장사꾼들이 향료, 보석, 그리고 울긋불긋한 비단을 팔고 사는 멋진 곳이었지. 샌지는 이곳에 잠시 머물기로 했어. 샌지는 자기 마음에 꼭 드는 방을 찾았지. 그 방은 작고 아담했지만 아주 아늑했어. 무엇보다 이 방 밑에 빵집이 있다는 게 가장 좋았어. 아침에 샌지가 눈을 뜨면 아주 맛있는 냄새가 빵집에서 풍겨왔어. 검고 딱딱한 빵이 이제 금방 구워졌어. 딱 따뜻하고 달콤한 롤빵에는 건포도가 들어가고 바삭바삭한 과자에는 참깨가 뿌려졌어. 샌지는 베란다에 서서 숨 한번 크게 들이쉬었지. 기가 막히게 좋은 냄새를 코로 훅훅 들이마셨지. 음, 이건 갓 구운 계피빵. 샌지는 계피빵 하나를 당장 먹고 싶었지. 샌지는 빵집에 가서 아주 조그만 계피빵을 샀어. 베란다에서 맛있는 빵 냄새를 맡았어요. 샌지가 빵집 주인에게 말했지. 그래, 네가 빵 냄새를 맡았다고? 빵집 주인은 화가 난 목소리로 말했어. 그리고 눈을 가늘게 뜨고 샌지를 노려보았지. 그날 저녁 샌지는 집에 들어와서 빵 냄, 빵집에서 흘러오는 맛있는 냄새를 맡았어. 달콤한 코코넛빵, 오렌지파이, 대추빵과 호두과자. 샌지는 아주 기분 좋게 냄새를 훅훅 들이마셨어. 빵집 주인이 자기를 쳐다보고 있다는 것도 몰랐지. 이렇게 여러 날이 지나갔어. 어느 날 저녁 갑자기 빵집 주인은 화가 나서 샌지 방문을 쾅쾅 두드렸어. 이 도둑놈아! 빵집 주인이 소리쳤어. 넌 내 빵 냄새를 훔쳤어! 샌지는 깜짝 놀랐어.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? 샌지는, 샌지가 문을 열고 물었어. 내가 모를 줄 알아? 네가 베란다에 서서 내 빵 냄새를 훅훅 들이마시는 걸. 빵집 주인이 소리쳤어. 넌 아침마다 내 빵 냄새를 맡았어. 그리고 저녁마다 내 빵 냄새를 맡았지. 난 빵 냄새 값을 꼭 받고 말았겠다. 말도 안 돼요. 빵 냄새는 저절로 여기까지 올라온단 말이에요. 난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어요. 빵집 주인이 샌지에게 주먹을 휘두르며 위협했어. 뭐? 빵값, 내, 빵값을 안 내겠다고? 그렇다면 널 고소하겠다. 재판을 해서라도 꼭 그 값을 받고 말 테다. 그래서 두 사람은 재판소에 가게 됐어. 빵집 주인이 말을 하고 재판관은 귀 기울여 들었지. 그러고는 재판관이 샌지에게 물었어. 넌 빵 냄새를 맡았느냐? 예, 재판관님. 샌지가 대답했어. 그러면 빵 냄새 값을 내었느냐? 아니요, 재판관님. 안 냈어요. 재판관은 한참 동안 생각했지. 그러고 말했어. 너희 두 사람은 내일 아침 아홉 시에 다시 오도록 하라. 샌지, 넌 은립 다섯 냥을 가지고 와라.
샌지는 아주 슬펐어. 은입 다섯 냥이 없었거든. 샌지 친구들에게 은입 다섯 냥을 빌려야만 했어. 하지만 이 돈을 다시 어떻게 갚지? 다음날 아침 아홉 시 재판관이 재판소에 들어왔어. 샌지는 고개를 숙이고 가만히 서 있었지. 빵집 주인은 욕심이 나서 싱긋 웃으며 두 손을 비볐어. 재판관은 먼저 샌지에게 말했지. 넌 은입 다섯 냥을 가져왔느냐? 예, 재판관님. 샌지는 기어들어가는 소리로 말했어. 재판관은 커다란 녹색 그릇을 샌지 앞에 놓았어. 재판관은 샌지에게 동전을 한 입, 한 입, 한 번에 한 입씩 녹색 그릇에서 던지라고 말했어. 그리고 빵집 주인에게 말했어. 이제 잘 들어라. 첫 번째 동전이 짤랑 하면 그릇 속에 들어갔어. 두 번째 동전이 딸랑 하면 그 옆에 들어갔어. 세 번째 동전이 딸그락 했어. 네 번째 동전이 땡그랑 했어. 다섯 번째 동전이 떨그덕 하며 다른 동전들 위로 떨어졌어. 재판관은 빵집 주인을 쳐다봤어. 넌 딸그락 딸 짤랑 하는 소리를 들었느냐? 예, 재판관님. 욕심이 난 빵집 주인은 대답하면서 동전 그릇을 바라보았어. 그리고 넌 떨그닥 땡그랑 하는 소리를 들었느냐? 재판관이 말했어. 그럼요, 분명히 들었습니다. 빵집 주인은 큰 소리로 말했지. 그럼 됐다. 재판관이 말했어. 그 소리를 들은 것도 네가 받은 값이란다. 그리고 샌지, 넌 이 은입 다섯 냥을 도로 가져가거라. 재판관이 말했어. 고맙습니다, 재판관님.